Sleigh bells ring, are you listening? In the lane, snow is glistening. A beautiful sight, we're happy tonight, walking in a winter wonderland.
저 내일 배움으로 바리스타 학원 등록하려고 지금 왔어요. 호텔 같아.
입학 원서인데요. 여기 인적사항 적어주시고 성함 사인 해주시고, 요거는 저희 사전평가라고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지식을 가지고 오셨는지 저희가 수업할 때 참고 자료로 쓸 거라서.
아, 네네.
네, 그래서 크게 뭐 부담스럽지 않게 이제 기초적인 거랑 이제 ncs 국비 지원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 이런 거 한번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여기 펜 그래서 적어주세요.
아, 네.
네, 그럼 하는 동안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다 했어요. 네.
잠시만요. 네, 되셨고 이제 요거 내일 배움 카드로 저희 출석 체크할 거라서 그래서 이제 수업 당일날 오시면은 여기 앞에 카드 찍는 곳 있어요.
네.
네, 당일날 강의실 안내 드릴 테니까 이렇게 찍고서 오시고 수업 끝날 때 다 끝나고 나가실 때도 카드 찍고 나가셔야 그 출석 인정이 되세요.
네.
네.
아, 네네.
저희가 다음 주 화요일부터 수업이시죠?
네.
네. 그래서 이날 저녁 7시까지 네, 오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지금 선생님께서 재활 필라테스도 한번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동네에 재활필테 알아보고 오늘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운동하기 전부터 이렇게 계단이 있네?
지금은 그래도 일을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 거예요?
네, 수술하면서 퇴사해서 아무것도 안.
허리 디스크로 수술하셔서
네.
혹시 수술한 지가 근데 한 어느 정도 되셨죠?
저 7월 말에 해서 4개월 조금 넘었어요.
네. 네. 근데 시술인가요?
수술이요.
수술이에요?
네.
아, 몇 번이시죠? 척추 요추 보통 4, 5번.
4, 5번.
네. 근데 단계가 어느 정도라고도 말을 했나요? 디스크가 단계가 좀 있거든요.
단계는 모르고 있고, 그 철 박아야 된다고 했는데, 그건 너무 어려서 그 전 수술하기로 해서 그 양방향 내시경으로 했어요.
네. 아, 네. 네. 네네. 네, 지금 통증이 1부터 10까지, 10이 최대의 통증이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의 통증이 있을까요?
어, 한 6, 네.
6 정도. 네. 지금 수술하신 지가 7월 말에 수술하셨다고 하고, 통증이 계속 지속이 되나요?
아니요, 이게 호전이 되다가 한 2, 3주 전부터 갑자기 심해져서 이렇게 됐어요.
네. 네. 아,
그건 지금은 거의 누워 있어도 계속 아픈 정도고 앉아 있으면 많이 힘든 정도.
네. 아, 네. 근데 뭐 어떤 거 하다가 통증이 있으셨나요? 아니면 그런 거는 없었는데 갑자기 통증이 생겼어요?
갑자기 생겼어요.
갑자기 생겼어요.
네.
그러면 통증이 있으실 때 주로 어떻게 좀 하시나요? 내가 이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서 그냥 다시 누운다던가 아니면 조금 참는다거나 약을 먹는다거나.
저 진통제 먹고 얼음찜질 하고 있어요.
네.
계속.
음, 호전이 되나요?
진통제 먹으면 조금 나은 것 같아요.
지금도 솔직히 많이 안 되는 좀 불편한가요?
조금.
조금요?
네.
네, 우선은 통증의 개선이 목적이기 때문에 막 우리가 필라테스의 그런 화려하고 막 이런 것들을 뭐 이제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그런 것들을 당장은 할 수는 없고 우선은 통증의 개선의 목적에 맞춰서 운동이 진행이 갈 거예요.
네.
저는 선호하시는 시간대는 따로 상관은 없으세요?
네.
요일도 지금은 상관이 없으시고 그러면은 요 기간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신 기간이 있을까요?
1월까 2월부터는 이제 일 다시 부활, 네.
일을 시작하실 거고, 네.
그래서 그 전까지 좀 빨리 호전을 시키고 싶어서, 네.
네. 아, 그쵸, 그쵸.
그래서 병원에 그 재활하는 것도 입원 병행하면서 지금 하기로 했거든요.
네, 네, 네. 네네.
그래서 2달 동안 좀 바짝 하고 싶어서, 네.
바짝 하시려고. 오케이.
그게 이게 근데 2달 동안 하면 호전이 될까요?
네. 근데 평상시에도 자기의 숙제 내드리는 것도 조금 열심히 해주셔야 되고, 이걸 2달 동안 목적으로 한다고 하시면 그래도 조금은 호전이 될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100% 나을 수 있어요 하는 거는 이제 거짓말이에요.
네네네. 네네.
네.
Wishing you were closer. Your coffee's getting colder. Can't you see I'm waking up without the peace Of me I love. Wondering if it's all worth it. But I know where my heart is right. 'Cause I still have your face.
저는 지금 힐레드 왔어요. 집에 크리스마스로 꾸민 곳이 있어서 왔는데 일단은 안 지금은 이제 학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이 첫 수업이에요. 안녕하세요. 첫 수업 끝. 너무 재밌었어요. 저 예전에 카페에서 일할 때 배웠던 것보다 그래서 확실히 학원에서 배우니까 좀 더 많이 배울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이제 허리 좀 낫고 나면 이제 2월 달부터 일 구해야 되는데 이렇게 계속 누워만 있는 게 아니라 준비를 하나씩 하고 있으니까 뭔가 좀 활력이 좀 돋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재밌게 수업 듣고 좀 기분이 많이 좋아졌어요. 뭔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으면 뭔가 하고 있다는 그런 것만으로도 되게 위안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번 대만 여행을 2주 앞뒀을 때 허리가 조금 악화가 됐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호전됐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활동을 조금씩 이제 늘렸던 게 잘못된 걸까 이렇게 좀 스스로 자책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후회하기보다는 2주 후에 여행을 꼭 가고 싶으니까 좀 최대한 몸을 회복하는 데 집중을 하자 해서 계속 누워서만 지내고 그렇게 했고, 다행히 조금씩 고통이 좀 줄어들었었는데 어쨌든 여행이 취소가 되면서 진짜 거짓말처럼 다음날 조금 몸이 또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일주일 정도는 이제 잠도 거의 못 자고 두통까지 계속 일어나고 감기 기운도 좀 있더라고요.
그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저 스스로 이제 환자라는 거를 좀 인정을 하는 게 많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대학생 때부터 굳이 안 해도 되는 복수 전공이나 교직 이수 이런 것도 다 굳이 한 이유가, 저는 나중에 제가 안 하는 거가 아니라 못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를 항상 좀 방지하려고 하면서 살아왔거든요. 제가 원하는 건 꼭 해야 되는 그런 성격이기도 하지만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좀 인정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더욱 제가 좋아하는 것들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들을 포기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저는 하지 않을 권리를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고 싶거든요. 그래서 환자인 내가 아니라 나 자체, 그저 나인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고, 지금은 국내 여행도 경주는 조금 왔다 갔다 하는데, 경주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유는 제가 경주까지 가서 바로 활동을 이것저것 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계속 누워서 쉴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국내 여행도 지금은 좀 많이 힘든 편이지만 나중에는 좀 웃으면서 지금 이렇게 다 찍어두는 영상들을 볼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지금 이렇게 재활 필라테스나 바리스타 자격증 공부하면서 스스로를 다시 찾아가고 제가 뭐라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를 다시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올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감기 조심하시면서 즐겁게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We could stay in, sip a truly. We could watch your favorite movie. 'Cause I don't even care what we do, what we do. We could sleep in or wake up early. We ain't got a case on Mondays, baby. Every day feels like Sunday. Every day feels like Sunday with you. Another Sunday with you. In a world full of judgment, we could keep it on a budget. We got everything that we need. Everything that we need.